이번 시간은 서술 논술이 되겠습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어떤 행동이나 사건을 진행되는 시간에 따라서 서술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서술은 시간이나 생각 따위를 말하거나 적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서술 논술은 대상이나 현상을 기술하는 논술이 되겠죠. 주제는 보고, 만지고, 듣고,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즉, 구체적인 사물, 사람, 사건, 장소, 경험, 감정이나 아이디어 등을 감각적으로 기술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겨울 방학 때 친구와 함께 스키 타는 것은 독자에게 흥미로울 수가 있습니다. 서술 논술은 어떤 것이 무엇인지 또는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서술 논술은 주제에 명확하게 초점을 맞춰야 하고 주제는 최대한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모호한 주제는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서술 논술의 간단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내 뒤뜰에 있는 나무, 어린이 병동 방문, 운동선수가 올림픽에 진출한 일, 여름에 푸른 바다에서 수영하는 경험, 좋아하는 영화와 그 영향에 대한 설명, 이러한 것들은 서술 논술의 간단한 예가 되겠습니다. 서술 논술은 대상, 사람, 과정 또는 사건을 기술하는 글입니다. 글쓴이의 목표는 어떤 대상이나 사건을 사실대로 독자에게 보여주는 것이겠죠. 서술 논술을 쓸 때 글쓴이는 오감에 호소하여 독자에게 포괄적인 그림을 표현합니다. 또한 서술 논술의 소재는 경험에서 배운 교훈부터 사물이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무엇이든 될 수가 있습니다. 서술 논술에서 기술할 수 있는 대상은 사람, 장소, 사건, 동물, 직업, 행동 등이 되겠습니다. 사람에 대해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외모에 대한 글을 쓰는 것부터 개인의 행동, 기분 및 자질과 같이 더 복잡한 설명에 이르기까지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장소를 설명할 때는 흥미롭고 독창적으로 기술합니다. 예를 들면 독자는 선택한 강, 즉 한강이나 낙동강의 아름다움을 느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설명합니다. 휴가, 시상식, 발표, 콘서트, 결혼식, 기념일, 축제, 입학식, 졸업식 이러한 것들이 될 수가 있겠죠. 동물을 설명할 때는 동물의 외모, 행동 또는 생물학적 특징일 수가 있습니다. 직업의 특징을 기술합니다. 누군가와 행동에 대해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친구의 이상한 행동을 설명하거나 특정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기술하는 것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서술 논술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술 논술의 작성 방법 및 서술 논술의 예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